이것은 2025년 4월 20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밀워키 브루어스를 5대 2로 꺾은 경기 이후 나온 가장 충격적인 한마디였습니다. 기자회견장에서 브루어스의 임시감독 팻 머피는 실망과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말했습니다. "이정후 혼자서도 우리를 이길 수 있었다." 짧지만 강렬한 이 발언은 특히 시즌 초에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아시아 루키를 향한 말이라는 점에서 미국 야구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 미국 언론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정후는 도대체 뭘 했길래 베테랑 팀 브루어스가 한 명에게 무너졌단 말인가?" 이제 그 경기의 전개를 하나하나 되짚어보며 이정후가 어떻게 분위기를 반전시키고 결국 팻 머피 감독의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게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회 초 경기의 균형을 깨뜨린 건 원정팀 브루어스였습니다. 케일럽 더빈, 케일렙 투르빈 이 두 점 홈런을 날리며 2대 0 리드를 만들어냈습니다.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은 브루어스, 자이언츠는 경기 시작과 동시에 추격자의 입장이 되었고 팻 머피 감독은 확신에 찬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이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왜냐하면 브루어스는 한번 리드를 잡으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팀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전문가들도 자이언츠가 이 경기에서 고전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자이언츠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3회 말 패트릭 베일리의 희생플라이로 한 점을 따라가며 1대2. 5회 말 라몬트 웨이드 주니어의 적시타로 2대2 동점. 이렇게 양팀은 경기 중반까지 치열한 접전을 이어갔고 후반부는 긴장감이 고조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예기치 못한 터닝 포인트가 이정후에게서 터져나왔습니다. 6회 말 윌머 플로레스가 솔로 홈런을 작렬시키며 자이언츠가 3대2로 역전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점수차가 1점밖에 나지 않다 보니 경기는 여전히 박빙이었습니다. 그리고 7회 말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브루어스 투수는 추가 실점을 막기 위해 온 힘을 다해 공을 던졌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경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정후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방망이를 휘둘렀고 타구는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에서 가장 깊숙한 외야 구역인 트리플스 Alley, Triples Alley로 날아갔습니다. 공은 외야 구석으로 깊이 빠졌고 브루어스 수비진은 당황한 채 공을 쫓기 바빴습니다. 그 사이 이정후는 믿을 수 없는 속도로 3루까지 내달렸고 두루에 있던 윌리 아다메스는 여유롭게 홈을 밟으며 4대2 점수 차를 벌렸습니다. 이 트리플은 단순한 추가 득점이 아니었습니다. 이정후의 시즌 두 번째 트리플이자 그의 15번째 타점 RBI 아친을 기록한 신인으로서는 매우 인상적인 성과였습니다. 오라클파크 관중석은 환호로 가득 찼고 브루어스는 이 순간 승리가 점점 멀어지고 있음을 직감했을 것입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점수 차가 1점으로 한 번의 공격으로도 동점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이정후의 이 한방 이후 브루어스는 투수 전략을 바꿔야 했고 이후 공격에서도 급해지며 흐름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야구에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수비가 흔들리면 공격도 조급해진다. 그리고 조급함은 실수를 부른다. 그 말처럼 이정후는 단 한 번의 타격으로 브루어스의 계획을 무너뜨리고 경기 전체의 판도를 뒤집은 것입니다. 자이언츠는 그 심리적 흐름을 그대로 이어갔습니다. 8회 말 맷 채프먼이 희생플라이로 점을 추가하며 5대2로 점수를 벌려 사실상 승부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브루어스는 더 이상 방역할 기회를 만들지 못했고 자이언츠 투수는 끝까지 경기의 흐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정후는 7회 말 트리플 이후 더그아웃으로 돌아오며 잔잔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기자에게 짧게 말했습니다. 그냥 공을 잘 맞히려고 했을 뿐이에요. 단순한 말처럼 들리지만 모두가 알았습니다. 그 잘 맞히려는 노력이 얼마나 정교하고 노련한 타자의 판단이었는지를. 경기 후 브루어스의 팻 머피 감독은 낙담한 표정으로 기자회견장에 등장했습니다. 이정후의 트리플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그는 망설임 없이 말했습니다. 그 한 방으로 우리는 무너졌습니다. 이정후 한 명이면 우리를 이기기에 충분했어요. 나는 아직까지 저런 상황에서 그렇게 자신감 넘치는 루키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 발언은 순식간에 SNS를 타고 퍼졌고 여러 언론은 그 한 문장에 담긴 폭발적인 의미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특히 그 트리플은 단지 점수를 더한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정신적으로 브루어스를 무너뜨린 완벽한 카운터 펀치, 일종의 KO 타격이었던 셈입니다. 기자들이 더 파고들자 머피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는 타격 각도를 계속 바꿉니다. 공이 어디로 와도 그는 정확히 스윗 스팟을 찾아냅니다. 그건 힘의 문제가 아닙니다. 컨택 능력 자체가 다른 레벨이에요. 아마 이치로나 어쩌면 그 이상일지도 몰라요. 이날 이정후는 4타수 1안타 1삼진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그 1안타는 팀을 구한 결정적 트리플이었고 4대2로 앞서 나가는 발판이 되었으며 당시 브루어스는 동점 혹은 역전을 노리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정후의 진짜 힘은 정확한 타이밍에 폭발력 있는 타구를 만들어내는 능력이었습니다. 이전 경기들에서는 주로 단타 싱글, 2루타 더블, 볼넷 워크 등 안정적인 결과가 많았고 크게 힘을 실은 스윙은 자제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날 7회 말 이정후는 달랐습니다. 그는 마치 싱글 머신 같았는데 이젠 트리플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홈런일까요? 팍스 스포츠의 해설자가 농담 섞인 말로 평가했지만 그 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날 트리플로 인해 이정후는 타율 .329, OPS 약 .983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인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은 수준입니다. 이제 그는 적응 중인 루키가 아니라 승리를 위한 선수 치단도로 확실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것이 팻 머피 감독이 말한 둘 비밀 뭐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홈런 없이도 충분히 넘사벽입니다. 사실 경기 전 브루어스는 이정후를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컨택 능력, 배트 타이밍, 존 판단까지 면밀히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전술 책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가 단타 위주의 타자일 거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트리플이라니, 게임이 완전히 뒤바뀌었죠. 그들은 인코너, 하이코너 등 어려운 존으로 피치를 몰아가며 이정후의 실수를 유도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비밀은 이정후는 거의 모든 공을 기회로 바꿔낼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경기 후 5대 2를 만드는 마지막 점수를 기록한 맷 채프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정후가 길을 열어줬어요. 우리는 그 흐름을 그대로 이어간 것뿐입니다. 그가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브루어스 투수는 심리적으로 흔들렸습니다. 채프먼은 확신했습니다. 이정후가 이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자이언츠는 훨씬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오를 겁니다. 자이언츠 감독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정후는 이제 가장 믿음직한 리드오프 타자입니다. 우리는 경기의 흐름을 조율할 수 있도록 그를 1번 타순에 배치했고 그는 단 한 개의 안타만으로도 흐름을 바꿔냈습니다. 그 한 방이 모든 것을 뒤흔든 것이죠. 이정후 혼자서도 우리를 이길 수 있었다. 이 발언은 곧바로 ESPN, ESPN, MLB 네트워크, 폭스 스포츠 등의 스포츠 채널 헤드라인으로 퍼졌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팻 머피 감독의 평가에 공감하며 이정후는 투수들에게 악몽 같은 존재라고 칭했습니다. 반면 몇몇 해설자들은 머피 감독이 다소 과장되게 표현은 했다며 자이언츠의 승리는 팀 전체의 공격 덕분이다 라고 반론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 현장 분위기는 분명했습니다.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관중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고 팬들은 그의 조용하지만 치명적인 플레이 스타일에 열광했습니다. 한 자이언츠 팬은 트위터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정후는 사무라이 트리플이다. 과장도 쇼맨십도 필요 없다. 그저 상대를 떨게 만들 뿐이다. 앞으로 자이언츠는 중요한 시리즈가 연이어 이어집니다. 현재 타율은 .329, OPS는 약 .983. 이정후는 팀 내에서 확실한 공격의 핵심입니다. 이제 다른 팀 투수들은 브루어스를 교본 삼아 존 밖으로 공을 던지며 조심스럽게 승부하거나 이정후의 타격을 억제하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정후는 점점 커지는 기대 속에 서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계속해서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주길 원하고 언론은 그를 이치로 오타니와 비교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여전히 쇼를 위한 플레이가 아닌 승리를 위한 야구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많은 루키들이 second month slump, 즉 MLB 투수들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신인들의 약점을 파악하는 시기에 부딪힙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그 함정을 뛰어넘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팻 머피가 말한 미 전역을 경악시킨 비밀은 홈런 개수도 slugging 수치도 아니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이정후의 정밀하고 날카로운 컨택 능력, 결정적인 순간에 정확히 등장해 상대 팀의 희망을 무너뜨리는 타이밍 감각이었습니다. 4타수 1안타. 겉으로 보면 평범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1안타가 바로 경기의 흐름을 바꾼 결정적 트리플이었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팻 머피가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입니다. 이정후 혼자서도 충분했다. 이 말은 단순한 감탄이 아닌 홈런이라는 망치보다 더 치명적인 MS구처럼 이정후가 상대의 의도를 정확히 읽고 한 번의 스윙으로 절단해버렸다는 뜻이었습니다. 차분함, 정확한 컨택, 예리한 타이밍. 이것이 바로 MLB를 뒤흔든 비밀입니다. 이제 다음 경기 브루어스든 다른 팀이든 이 사무라이 트리플을 어떻게 봉쇄할 것인가가 화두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2025년 4월 22일 이정후는 다시 한번 리드오프의 기준을 새로 썼습니다. 자이언츠의 컨택 중심 공격을 이끄는 핵심, 그리고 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에서도 단 한 번의 스윙으로 투수를 무너뜨릴 그 조용하지만 무서운 한 방을. 지금의 자이언츠는 팻 머피 감독조차 막을 수 없다고 고백한 비밀 병기 하나를 손에 넣은 셈입니다.